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누가복음 칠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에게 하신 예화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제 전체 내용 중에 예화 내용만, 비유 내용만 일부분이 적혀 그 담아 있고, 여러분들이 칠 장 본문을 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서 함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칠 장 삼십육 절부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함께 말씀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이 예수님을 식사에 초대를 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이스라엘의 관습은 랍비라든지 선생님을 초대하게 되면 대개 그 집의 문을 열어놓고 외부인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물론 그 외부인들이 함께 식탁에서 식사를 함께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떨어진 곳에서 그들을 보고 또한 그 사람들의 대화를 엿들을 수 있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 선생님이나 랍비의 초청의 장소는 어, 모든 사람들이 듣고 볼 수 있는 그 학습의 장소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이런 자리에는 바리새인이나 종교인들뿐만 아니나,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도 어, 왔었습니다. 그 이유는 식사에서 이제 남은 음식들이 있으면은 그것을 가져다가 먹기도 하고 일어났던 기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 죄지은 여인도 이 식사 자리에 아마 들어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식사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 그냥 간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어, 갔습니다. 어, 어떤 준비를 하고 갔을까요? 성경 본문을 이렇게 읽어보면 그녀가 어떠한 준비를 하고 갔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녀는 눈물과 헌신과 용기와 또 소중한 향유 옥합을 준비해서 주님께, 예수님께 나아간 거죠. 이런 이 여인의 준비는 우리에게도 도움을, 도전을 줍니다. 어떤 도전을 주냐면, 어, 우리는 예수님께 나아올 때 어떠한 준비를 하고 나올까? 여러분은 예배의 자리에 이렇게 나왔는데 어떤 준비의 마음으로 왔습니까? 여러분은 예배의 자리에 주님 앞에 나올 때 이 여인처럼 눈물과 용기와 헌신과 헌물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옵니까? 아니면 그냥 준비 없이 나옵니까? 이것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어, 여인은 식사 자리에 계신 예수님의 뒤로 와서 그 발에 눈물을 적시고 머리를 풀고 닦습니다. 당시 그 여, 여인들은 머리를 풀고 다니지는 않았습니다. 머리를 감추고 다녔죠. 그래서 여인이 자기의 머리카락을 이제 내어 보인다는 것은 상대에 대한 굉장히 극도의 어떤 존경을 나타내는 그러한 표현이죠. 어, 지금도 그 이제 무슬림 지역에 가면 여자들이 다 히잡을 쓰든지 가리지 않습니까? 어, 그 벗는 때는 자기 남편, 가정, 그 자기 어떤 존중해야 한 대상들에게 한다는 것을 볼 때 이 여인의 모습 또한 예수님에 대한 얼마나 사랑, 얼마나 큰 헌신, 그리고 존경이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 머리를 풀고 예수님의 발을 닦고요. 그리고 그 먼지 묻은 발을 닦은 그 발에 입을 맞추고 또 그 발에 향유 옥합을 깨트려서 이제 발에 붓게 되는 거죠. 어, 이는 예수님에 대한 최고의 경배였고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동시에 이런 일을 어, 하는 이 여인도 굉장한 용기가 필요했다고 보여집니다. 죄인 여자가 바리새인 시몬의 집에서 식사 장소에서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것은 어, 용기가 없이는 또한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없이는 할 수가 없는 그러한 행동이 아니겠습니까? 어, 사랑해야 하면은 다들 용감해지죠. 그렇죠. 우리가 그냥 조금만 상상해봐도 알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괜히 용감해집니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면 자녀를 위해서 불 속에도 뛰어 들어가잖아요. 뭐 여러분들이 연애를 해봤겠지만 또 못 해봤을 수도 있겠지만 연애하면 굉장히 갑자기 담대해져서 어디든지 가게 되고 또 하여튼 그런 어떤 용감한 그런 모습들이 나타나죠. 예수님을 많이 사랑하면은 성도는 담대해지게 돼 있습니다. 용감해지게 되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선교사로 헌신하기도 하고 자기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기도 하죠. 이런 용기가 사랑 때문에 나타나게 되는 거죠. 이런 여인의 용기는 예수님과 그 여인 사이에서 정말 아름다운 어떤 꽃과 같은 하모니를 이뤘지만 한편 시몬이라는 바리새인에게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불편한 그런 어떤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시몬이 그녀의 행동을 중단시킬 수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첫째 제재를 하지 않고 손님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하는 행동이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어떻게 할 수는 없었던 거죠. 하지만 시몬은 이러한 어떠한 모습을 보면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갖게 되냐면, 오늘 성경 본문은 아니었지만 삼십구 절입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시몬이 마음속에 한 생각을 이렇게 누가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죠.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 알았으리라 라고 마음에 이런 생각을 품게 되는 거죠. 자, 이 말은 무슨 뜻인가요? 시몬이 예수님을 선지자로 생각한다는 말입니까? 아니면 아니라는 말입니까? 아니라는 의미죠. 그는 예수님이 선지자가 아니다라는 결론을 이 여인이 하는 행동을 예수님께서 응대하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선지자가 아니구나 라는 것을 결론을 내리고 만다는 거죠. 어, 왜냐하면은 그 여인이 동네에서 유명한 소문이 자자한 죄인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죄인이란 말은 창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동네에서 유명한 창녀가 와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거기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뿌리고 이러한 어떠한 행동을 하는데, 예수님은 이 사람이 누군 줄도 모르고 그것을 그냥 받아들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본다면은 이 시몬은 어, 이러한 사람이 어떻게 선과 악, 의와 불의를 분별하고 구별하고 가르칠 수 있는 선지자가 될 수 있겠는가? 죄인 하나조차, 이 동네에서 유명한 창녀조차도 구분하지 못하는 주제에 무슨 선지자가 될 수 있냐 라는 생각을 품고 이 사람은 선지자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 마음의 생각은 품지만 말로는 표현을 하지는 않습니다. 마음 중심을 보시는 예수님은 이러한 시몬의 마음을 이제 아십니다. 그리고 시몬을 부르죠. 이렇게 성경에 적혀 있습니다. 시몬아, 내가 네게 이를 말이 있다 라고 이렇게 시몬에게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시몬아라고 부르는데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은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게 많지는 않거든요. 제자들의 이름을 부른다거나 또 특별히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름을 부를 때가 있는데, 오늘 성경 본문에서 바리새인 시몬을 불렀다는 것, 그리고 시몬의 이름이 죄인 여자의 이름은 없는데 시몬의 이름은 있다는 거죠. 바리새인의 시몬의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을 볼 때 이것은 시몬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조금 짐작하게 합니다. 그리고 시몬아라고 불렀을 때 원어적인 의미에서 이 시몬아의 호격은 굉장히 다정하게 불렀다라는 그런 의미였습니다. 예수님이 시몬을 사랑하셨다는 거죠. 시몬을 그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 시몬이었지만 그럼에도 시몬에 대한 사랑을 갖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한 가지 예화를 이제 그에게 들려주시는데 이 예화가 어떤 예화냐면 빚주는 사람에게 두 명의 빚진 자가 있는데 한 사람은 오백 데나리온의 빚을 졌고 또 한 사람은 오십 데나리온의 빚을 졌단다. 이제 오백 데나리온은 어, 일꾼의 일 년 육 개월의 품삯을 말합니다. 그리고 오십 데나리온은 한 달 보름치 정도가 되는 거죠. 현재 이제 한국의 통화 가치로 이제 환산을 해보니까요. 일 년 육 개월치 품삯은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이제 오십 데나리온의 가치, 한 달 보름의 가치는 한 삼백에서 사백만 원 정도 되는 가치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둘 다 이 빚을 갚을 능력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빚을 준 자가 모두를 탕감해 줬다라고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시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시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둘 중에 누가 그 빚, 그 빚을 탕감해 준 자를 더 사랑하겠느냐? 둘 중에 누가 그를 더 사랑하겠느냐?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러니 시몬이 대답을 합니다. 더 많이 탕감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판단이 옳다고 하시면서 이제 여자를 돌아보시고 시몬에게 말합니다. 이 여자를 보시면서, 시몬은 여기 있는데 여자를 보시면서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눈을 안 맞추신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는 내게 발을 씻을 물도 가져다 주지 않았음에도 그녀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았고, 너는 내게 입을 맞추지도 않았지만 그녀는 헛투성이인 내 발에 입을 맞추길 그치지 않았으며, 너는 내게 감람유 한 방울도 붓지 않았지만 그녀는 향유옥합을 깨뜨려 내 발에 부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만약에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시몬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너는 이렇게 안 했고 <laughs> 이랬으면 시몬이 굉장히 무안하고 부끄럽고 굉장히 좀 이렇게 심적으로 불쾌했을지 모르겠는데 주님을 안 봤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 시몬에 대한 배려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이거 안 했지만 이 여인은 이렇게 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떠한 말씀을 하냐면 이, 예, 이 비유를 통해서 시몬에게 너와 여인 둘 중에 누가 나를 더 많이 사랑하는 자인 것 같냐? 너와 그 여인 중에 누가 더 나를 많이 사랑하는 거냐? 너냐 아니면 이 여자냐? 라고 이렇게 묻는 겁니다. 그 예화, 대화, 예화를 통해서. 그러면서 네가 대답한 것 같이 많이 탕감받은 자라고 했으니까 이 여인이 아니냐? 이 여인이 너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것이 아니냐? 라고 이렇게 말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사십칠 절에 보니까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라고 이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자리에서 그 죄인 여인의 죄 사함을 선포하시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까 이제 평안히 가라 라고 하고 여인은 떠나게 되죠. 그 이후 성경 본문을 보면은요, 우리 칠 장 오십 절까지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시몬이 그 다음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아무 말도 없는 거죠. 그는 이 예화를 듣고 무슨 생각을 하게 됐을까요? 회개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분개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도 저는 시몬이 회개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가복음 본문에 보면은요, 여기 보면은 예수님께서 죄사함을 선포하니까 사십구 절에 함께 앉아 있는 자들이 속으로 말하되 누구, 이가 누구이기에 죄도 사하는가 하더라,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그 비난적인 어떤 모습을 나타내는데, 여기 앉아 있는 자들은 있는데 시몬은 여기 포함되어 있지 않거든요. 그것을 볼 때 아마 시몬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주님의 말씀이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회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습니다.
시몬은 오십 데나리온을 탕감받은 그런 빚진 자였죠. 그는 주님을 깊이 사랑하지는 않았습니다. 많이 사랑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의심하고 초라한 그러한 사랑조차도 주님은 용납하셨다는 거죠. 시몬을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아마 시몬은 오십 데나리온 가치의 정도, 그 가치 정도의 어떤 사랑밖에 주님께 보여주지 못했던 그 자신을 돌아보면서 자기의 삶을 회개하며 더욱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지 않았을까라고 제 상상을 해보죠. 물론 그 이후에 시몬의 이야기는 없기 때문에 잘은 모르지만 말입니다. 오늘 첫 번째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말은, 말씀은 준비하지 않은 시몬과 준비한 이름 없는 여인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제 말씀을 통해서 묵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어, 손님들이 종종 집에 이제 올 때가 있습니다. 물론 저희들이 초대할 때가 있죠. 근데 이제 손님들이 오게 되면은 이제 오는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이제 분주해지고 또 긴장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그 초대가 식사 초대일 경우에는 좀 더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음식을 준비해야 하고 또 안주인은 집 청소도 해야 되고 오시는 분이 즐겁게 지낼 수 있도록 신경 쓸 게 여러 가지 많다는 거죠. 이렇게 준비된 자리에서의 어떤 만남은 굉장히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초청하는 자나 초청받는 자 모두가 행복한 그런 어떤 교제가 되는 거죠. 초청한 자가 준비한 음식과 또 배려와 그런 분위기, 또 초청받은 자가 누리는 기쁨과 만족 그리고 감사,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서 좋은 어떤 사귐의 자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잘 준비되어 있는 사람, 잘 준비하는 사람들입니다. 원래부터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준비하는 것이 몸에 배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을 향해 준비된 사람입니다. 마치 손님이 집에 올 때 집안을 준비하는 것 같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증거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준비하고 나타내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올 때 뭐 머리 감고 입 닦고 세수하고 화장하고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성도들은 세상에서 영적으로 준비를 하고 세상 앞에 서야 한다는 거죠. 준비되지 않은 자리, 준비하지 않는 사람과 여러분들 만났을 때는 그 분위기나 그게 되게 불편할 때가 많습니다.
어디에 초대를 받았는데 준비가 되지 않은 곳에서 식사를 하게 될 때 내가 갔는데 내가 먹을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럼 그거 얼마나 불편합니까? 그리고 초대를 받아갔는데 그 자리에 아무도 나를 인사하지 않는다, 환대하지 않는다. 그러면 굉장히 어색하고 불편한 거죠. 사실 이 시몬의 식사 초대 자리도, 예수님을 초대한 그 자리도 준비되지 않은 자리였습니다. 준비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은 초대했지만 예수님에 대한 준비가 아무것도 없었다는 거죠. 발 씻을 물도 없었고 예수님에 대한 환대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감람유 한 방울도 준비하지 않았다는 거죠. 아무런 준비가 없었다는 겁니다. 이는 초청받는 자에게는 굉장히 좀 불쾌하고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운 그런 어떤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예배에 들어올 때도 예배에서 환대하고 사랑하고 인사하고 교제하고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에 왔는 자리에 냉랭하고 자리도 없고 어색하고 불편하다면 그것은 예배의 자리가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 모두가 그러한 은혜의 자리가 되도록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어, 시몬이 이렇게 준비를 하지 못했지만 시몬이 준비하지 않은 그 자리에 대신 그 여인이 그 준비를 대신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녀는 물 대신에 눈물로 준비하고 그리고 뺨 대신에 발에 입을 맞추게 되죠. 그리고 감람유 대신에 향유 옥합을 준비해서 예수님께 붓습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잔치였는데 이 여인 때문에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는 그러한 잔치로, 식사로, 그러한 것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여인과 같이 여러분이 그렇게 준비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곳에 여러분 때문에 메꾸어지는 그러한 어떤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있으면은 여러분들로 인하여서 부족한 것들이 다 메꾸어지고 여러분들 통하여서 향기가 나고, 또 여러분이 가는 사회에서, 세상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준비된 여러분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임으로 그들이 위로를 얻고 용기를 얻고 회복을 받는 그런 어떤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준비되어 주님을 섬긴 여인과 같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은혜 안에서 그런 분들도 성장하고 성숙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두 번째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어, 시몬은 예수님을 많이 사랑해서 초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좀 검증하고 싶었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이 받을 세간의 이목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물론 그가 주님을 전혀 사랑하지 않은 건 아니었지만 적게 사랑했다는 거죠. 한데 그는 예수님을 자기의 집에 초대하면서 좀 과시하려고 했던 그런 어떤 모습이 있었다는 거죠. 그의 사랑은 오십 데나리온 정도의 사랑이었는데 남에게 보이기는 오백 데나리온 같이 보이고 싶었던 그런 어떤 위선이 있었다는 겁니다. 겉으로는 식사 자리를 베풀고 문을 열어두고 사람들이 들어오고 자기가 예수님 옆에 앉아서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고 마치 예수님과 사랑하며 친분을 잇는 것이 굉장히 보이고 싶은 그런 어떤 과시욕은 있었지만 실제적으로 그 마음속에 예수님에 대한 배려와 사랑은 겨우 조금밖에 없었다는 데 있다는 거죠. 신앙이라는 것은 과시가 아니죠. 우리가 뭐 다이아 반지를 끼고 뭐 이렇게 다니거나 명품백 옷을 입고 다니면서 차를 타고 다니면서 과시하는 그러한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과시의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수의 이름으로 힘을 사용하려고 한다면, 과시하려고 한다면 그것은 모든 것이 사탄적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과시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들도 처음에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 앞 사람들이 막 모여드니까 좀 우쭐대고 막 사람들 줄 세우고 막 이러면서 한 소리도 하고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늘상 피해 다니고 멸시당하고 마지막에서, 마지막에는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과시와 또 위선적인 마음을 내려놓고 겸손히 발을 닦는 여인과 같은 그러한 어떤 모습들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 대신 우리는 눈물과 헌신과 사랑으로 진실함으로 우리의 삶들을 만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요. 제가 아는 분 중에는 사업 때문에 빚을 진 분이 계셨는데요. 그 빚 때문에 제 그 빚을 독촉하는, 빚을 받으러 오는 빚쟁이죠. 잊을만 하면 빚쟁이가 집에 찾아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조금만 잊을만 하면 또 오고, 조금만 잊을만 하면 차고. 그러니까 그분이 얼마나 심적으로 괴로웠겠습니까? 여러분, 빚 없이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은 빚이 있습니까? 잘 모르겠지만, 하지만 현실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 한두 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버는 족족 나가는 구멍이 더 큰 거죠. 또 매달 날아오는 카드 명세서, 또 대출 상환 영수증은 우리에게 고통을 줍니다.
어, 가난해서 빚을 지는 것, 뭐 그것은 어쩔 수 없죠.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되겠죠. 하지만 개인의 탐심과 또 과소비로 빚을 지는 것은 단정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곧 다가올 쓰나미를 만드는 것밖에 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빚이 정말 크면은 사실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부담도 없죠. 한번 뭐 빚이 한 천억, 뭐 이천억을 빚졌다, 한 백억을 빚졌다 하면은 부담이 전혀 없죠. 그냥 감옥 가는구나 이런 생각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내겠죠. 하지만 여러분, 만약에 빚이, 빚을 졌는데 한 삼천만 원 졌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부담이 많이 될걸요. 아, 자, 예수님께서 이 예화를 하면서 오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한 삼천에서 사천만 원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왜 예수님이 하필이면은 일만 달란트 빚진 사람을 이야기하지 않고 오백 데나리온, 한 삼, 사천만 원 정도가 되게 이야기했을까? 그리고 오십 데나리온은 한 삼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이거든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그 액수를 정확하게 말씀하시면서 이 이야기를 말씀하신 이유가 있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아, 왜냐하면은 이 빚진 예 사람이었던 예와 제가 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나누기로 원하는 것은, 빚이 너무 크면은 거기에 대한 부담이 없다고 했지만 한 삼, 사천만 원 정도 되는 빚은 부담이 꽤 실제적으로 있거든요. 아, 항상 카드가 날라오고 그 부분에 대해서 매여 살게 되죠. 하지만 한 오십 데나리온 정도의 빚은 한 그렇게 큰 부담은 없는, 뭐 조금 한두 달 열심히 노력해서 갚을 수 있는 그런 어떤 액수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대속의 은혜를 크게 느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부담을 많이 느낄 때 감사가 크고 헌신이 높아짐을 이 예화를 통해서 말씀해 주신다는 거죠. 반면에 대속의 은혜가 작을 때는 그 부담 또한 적기 때문에 감사도 적고 헌신도 작다는 겁니다. 여인과 시몬은 동일한 큰 죄인들이었는데 여인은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큰 부담을 느끼고 그리고 그에 대한 헌신을 했던 거죠. 반면에 시몬은 동일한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담을 잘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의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죠.
하지만 로마서 오 장에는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어, 사랑의 부담을, 사랑의 빚을 많이 지시고 그런 부담을 갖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그런 이러한 여인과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잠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기도하겠습니다.